네, 김진팔입니다. 네, 이 영상은 우크라이나군이 민간인 복장을 하고 뭔가를 급히 황급히 숨기고 어느 건물 창문으로 들어가는데요. 러시아 드론이 거기를 뒤따라가서 공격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건 너무 흐려갖고, 예, 어쨌든 이 건물을, 이 모습을 잘 보시면서 한번 이걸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찾은 건물인데요. 많이 비슷한가요? 예, 여기 보시면은 건물의 지붕이 참 특이한데요. 요런 벽돌로 쌓은 굴뚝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 비슷한 게 보이죠? 요 그림자 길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붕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요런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림자 이렇게 지고 있어요. 여기. 예, 요런 좀 요건 특이하거든요. 이렇게 큰 건물로서는. 그런데 굉장히 큰 건물인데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여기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 예, 그리고 나무가 있고, 여기 나무가 있거든요. 이쪽에도 이렇게 나무가 있어 갖고 요 앞에도 또 나무 있죠. 여기. 그래서 제가 찾은 위치는 여기인데요. 여기는 남북을 맞추면 두두 두두두두두두. 네, 여기 포크로프스크 오른쪽에 있는 미르노그라드 동쪽에 있는 한 건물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박격포 같은 걸로 보이는 어떤 물건을 황급히 감추다가 러시아 드론에 들켜가지고 공격당하는 위치가 여기입니다. ISW 지도를 보시면 여기인데요. 네, 여기에 점이 찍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이었고요. 두 번째 영상은 이 영상인데요. 러시아군이 요 나무 밑에 있는데 우크라이나군이 드론으로 무언가를 이제 폭발성 물질을 던져서 이제 공격했다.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예, 여기 요 집 특징하고 비슷한 곳이 있어서 여기 이 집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문이 담장이 있고, 여기 요 집이 요거 같고, 여기 요게 이제 요거고, 그렇죠? 이 오른쪽에 있는 요 건물도, 예, 여기 요 건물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길이 있고, 그죠? 여기 전봇대도 있는 것도 보이죠? 그리고 여기 요 나무 밑에서 예, 러시아군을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남북을 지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예, 여기는 시베르스크에 있는 한 집 앞인데요. 한 마을로 보이는데요. 예. 시베르스크의 요 지점입니다. 그래서 ISW 지도로 보시면은 여기, 예, 요 장소에 야, 근데 이 군인은 여기까지 어떻게 갔을까? 어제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군인도 낙하산 타고 뛰어내렸나? 이 동네 우크라이나군이 스팅어 같은 것도 하나도 없나? 어깨에 메고 쏘는 발사통 하나면은 그냥 이 정도 낙하산 비행기 정도는 그냥 완전히, 야, 우크라이나군 큰일 났네. 예? 스팅어도 없네. 이 전쟁에서 제가 낙하산 타고 뛰어내리는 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지금 어제 하나 오늘 하나 두 번째 봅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이렇게, 예, 빨간색으로 칠해줘야 정상이거든요. 이 사람이 낙하산 타고 뛰어내린 것도 아니고 어떻게 갔겠습니까? 길 따라 갔겠죠. 근데 이거를 안 해주기 위해서 최근 며칠 전에 새로운 법례가 나왔는데 잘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러시아군이 침투한 것으로 평가되는 <laughs> 것입니다. 침투. 그러니까 무장공비라는 거야. 아, 무장공비도 뭐든 사람이든 무슨 장갑차든 탱크든 일단 영상에 포착되면 빨갛게 칠해줬었어요, 원래는. 근데 갑자기 이런 현상이 생겼어, 며칠 전부터. 네, 이 영상은 처음부터 작정하고 이 위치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여기라고. 예, 지금 정확히 똑같죠. 그죠? 예, 그래서 한번 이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영상 여기에서 러시아군이 깃발을 들고 하나, 둘, 세 명이나 있어. <laughs> 깃발을 들고 이렇게 이 건물에서 있다는 걸 보여주고 완전 줌아웃을 해갖고 광각으로 넓은 화면까지 다 보여주거든요. 좀 한번 가볼까? 예. 그래서 이제 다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다 보시면은 정확히 이 자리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게 다 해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 예, IS, 가기 전에 보시면은, 예, 쿠피안스크 부근에 있는, 예, 요 지역 국경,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에서 가까운 이 작은 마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 정도로 할 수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20km 이게 라인입니다. 20km. 그럼 드론이 요즘 20km까지 커버한다고 그러거든요, 전장을. 근데 이 안에 이 사람들을 드론으로 공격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드론 부대가 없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죠? ISW 지도를 보면 여기인데요. 아, 여기도 똑같습니다. 점이 하나 딱 찍혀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수부대원들이 낙하산 타고 여기 착륙했는 모양입니다. 야, 국기까지 들고 있었는데, 예? 예전 같았으면 이거 빨갛게 칠해줘야 되거든요. 어디서 왔겠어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왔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왔겠죠. 아니면 이렇게 왔던지. 와, 이렇게 칠해줘야 되는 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구나. 점 하나 딱 찍어놓고. 대박이다.
네, 이 영상은 러시아군이 어딘가에서 깃발을 들고 서 있는데 쫙 줌아웃을 하는데 지금 이 장소입니다. 예, 요 부근에서 이제 깃발을 들고 서 있었는데 쫙 줌아웃을 하죠. 지금 요 장소이고 여기 나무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거 보이시고 뒷면에도 이런 식으로 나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예, 그래서 이 장소, 요거까지도 똑같습니다. 그죠? 요거. 그래서 이 장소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남북을 맞추면 네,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드네프로페트롭스크 지역에 있는 가이라는 곳을 점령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 선이, 요 선이 여기를 넘어가면 드네프로페트롭스크고 여기는 자포리자고, 근데 요 선을 넘어가면은 이제 도네츠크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들어갔어요. 분명히 깃발 들고 서 있는 거 보셨죠? ISW 지도 한번 기대됩니다. <laughs> 어디 보자. 아, 이것도 침투야. 아니 근데 양심은 있는지 여기까지 이어졌어. 아까처럼 점으로 딱 하나 찍어놓진 않아. <laughs> 야, 진짜 ISW 많이 망했네. <laughs> 야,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 지도를 내가? 아, 진짜. 근데 여기는 또 득달같이 파랗게 칠해줬어. 야, 이런 것도 점 하나 딱 찍어주지 그랬니? <laughs> 여기 러시아가 엊그제 빨갛게 들어갔는데 여기 또 영상 나오니까 <laughs> 이렇게. 아, 이건 확실히 24시간이네. 확인됐대. 우크라이나가 진출한 게. <laughs> 네, 이 영상은요. 여기 일단 위치부터 보시면 요 건물이 참 특이합니다. 거의 정사각형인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톡 튀어나온 뭔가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 건물이 딱 그렇게 생겼어요. 요 건물은 이제 좀 이따 확대를 해보면은 딱 그렇게 생긴 건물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뚜두두두두두. 예, 다 맞죠? 여기 하고 여기 이렇게 톡 튀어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톡 튀어나왔어요. 그래, 여기서 이제 이 영상은 뭐냐면 러시아 측 영상인데 한번 보실까요? 예. 아, 여기 이제 군인들이 여기서 막 뛰어, 예, 여기서 막 뛰어갖고 저쪽으로 해갖고 이제 요 건물 뒤쪽으로 이제 도망가는 장면이에요. 근데 러시아 거니까. 근데 이 밑에 있는 이거는 며칠 전에 나온 우크라이나 측 영상이거든요. 아, 우크라이나가 쿠피안스크에서 러시아군을 물리쳤다 <laughs> 그런 증거 영상인데 이게 패턴이 반복되는 거야. 어떤 패턴이냐면 우크라이나가 어떤 영상을 딱 가져오면 러시아가 며칠 있다 그거 아님, 반박임, 이거 거짓말임, 그런 패턴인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이 영상에 나오는 건 지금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도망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예요. 근데 우크라이나 측 영상에는 이렇게 와서 여길 와. 그런 다음에 여기를 공격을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되돌아가는 영상이 나온 거예요. 그걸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예, 요 건물 보이시죠? 자, 정지하고 여기 동그랗게 툭 튀어나왔잖아요. 요거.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군이. 자, 가서 이제 러시아군이 이제 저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이제 용감하게 가고 있어. 이제 가짜라고 그랬는데 가짜는 아니래요. 실제로 여기 교전을 한 게 맞대요. 맞는데 이제 좀 하다가 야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러고서는 이제 돌아가는 건데 여기 막 수류탄도 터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 영상이 맞긴 맞나 봐. 근데 이제 되돌아가는 거죠. 싸우다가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러고 여기서 제가 거기까지 어디까지 찾았냐면은 여기 정교회 건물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정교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러시아군이 들어왔는데 우크라이나군이 이렇게 해갖고 요 앞에서 총을 막 쏘다가 야야 이거 안 되겠다 되돌아가자 사상자 생긴다 그런 장면에서 요쪽에 요게 찍힌 거예요. 요쪽에 카메라가 이렇게 살짝 비춰갖고 이 앞 건물이 이거고 그 건물 뒤로 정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맞는 영상이긴 한데 문제는 이 영상에서 보면 러시아의 경우에 이런 경우는 저 광섬유 드론 집어넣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우크라이나군은 그럴 형편이 안 되나 봐. 아, 진짜 큰일 났는데 우크라이나 지겠는데. 그래서 ISW 지도로 보시면 쿠피안스크에 있는 여기까지도 이렇게 빗금을 쳐놨어. 눈에 잘 안 띄게 새빨간 걸로 안 해주고. 그리고 요 파란 거 요거 이제 우크라이나군이 여기까지 들어갔다는 거지. 그러니까는 되찾았다 이렇게 파랗게 또 이걸로 해놔서 이 영상 근거로. 근데 러시아군의 주장은 뭐냐? 이거 10월 달 거래. 옛날 거래. 10월 9일에 촬영된 러시아 드론 영상입니다. 결국 해당 우크라이나 병사는 쿠피안스크 상황에 대해 대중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보관된 영상을 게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게 제가 3년 8개월 동안 이 전쟁을 보면서 계속 느껴왔던 거거든요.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우크라이나가 뭔가 영상을 내보내면 러시아가 반박 자료를 <laughs> 내고 그 반대의 경우는 모르겠어. 거의 기억이 안 나. 예. 제가 이제 그 아까 쿠피안스크 상황에서 보통 러시아군은 그런 경우 유선 드론을 이제 광섬유 드론을 보내서 처리하는데 건물 안에 사람이 적이 있을 때 위험하게 그렇게 노출시키고 밖에서 가지 않거든요. 근데 러시아는 한 목표물에 최대 20대의 드론을 투입할 수 있는 반면 우크라이나는 한 목표물에 한 대의 드론을 투입합니다. 전자전 전문가 아나톨리 크랍친스키, 아마 이거는 우크라이나 측 인사인 것 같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가 드론과 운영자가 엄청나게 부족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위험한 짓을 하는 거예요. 예. 러시아는 드론 보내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위험한 짓을 한다고요. 드론이 보낼 드론이 없는가 봐. 그러니까 사람이 가서 총 좀 쏘고 수류탄 던지다가 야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사상자 나기 전에 그냥 가자. 그렇게 된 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오데사 지역의 주민들은 바로 옆에 미사일이 터지는데 도망갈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러시아는 민간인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믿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지하 대피소에 숨어야지 영상 찍을 시간이 어딨어.
예, 관련 영상이 있는데요. 여기 창문에 구멍이 뚫렸는데 저런 창 있죠. 창문에 유리창 구멍 뚫렸잖아. 그래갖고 유리창 막 깨지고, 그러니까 저런 거 격추하려고, 여기 유리창 여기 구멍 뚫렸잖아. 여기. 예, 빵꾸 뚫렸죠. 그래갖고 예, 뭔가 총알 떨어졌어. 총알. 저런 거 이제 대공 그 뭐라 그러지? 그런 거 하여튼 총을 쏴갖고 저걸 떨어뜨리려고 하다가 도탄이 여기 집안 들어온 거야. 이거. 예. 총알이 지붕을 뚫고 천장 이거 그 마감재를 뚫고 들어가갖고 옷장으로 뚫고 들어가갖고 옷장 엽니다. 옷장 안에 이제 여기 뒤 뚫고 들어가갖고 옷장 안에 총알이 있어. 야. 우크라이나의 이동식 공격대는 종종 아파트에 돌격을 가한다. 사람들은 러시아 드론보다 방공이 더 위험하다고 불평한다. 그렇죠. 그냥 보통 민간인을 공격하지 않는다고 우크라이나 사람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격추하려고 총알 쏘다가 총알이 우리 집에 날라와서 그게 더 위험하다 이런 얘기죠. 아, 물류위기 러시아 50km 비행 가능한 광섬유 드론 개발 비즈니스 인사이더. 이거 영어 신문 같은데? 이 무기는 포크롭스크에서 사용되었으며 우크라이나군의 물류와 인력에 매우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포크롭스크 아까 거기 나온 데 말입니다. 여기 이 장소 포크롭스크거든요. 그 우크라이나군이 가짜 영상 내보냈다는 장소, 그 장소인데 여기에서 50km 날아가는 드론을 러시아가 사용하고 있대요. 이렇게 생긴 거래요. 우크라이나 부총리 베도로프에 따르면 이러한 드론은 아직 자주 사용되지 않습니다. 해당 출판물은 이전에는 무인항공기가 케이블에 매달려 10에서 25km를 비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자료를 딱 모아놨지. <laughs> 바로 이것입니다. 중국 업체에서 우리가 이런 거 생산했으니 60km짜리 <laughs> 생산했으니 이것 좀 사주세요 하고 광고 아마 알리바바나 뭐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에 올린 영상 같아. <laughs> 오, 이렇게 생겼어. 이 안에 이게 60km 가는 거래. 그러니까 직선거리 60km니까 굴곡 있고 뭐 좀 좌회전 우회전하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50km는 가겠네. 60km짜리 여기 밑에 써 있잖아요. 60km라고 그죠? 드론에다가 이렇게 끌고 가는 거라고 영상까지 친절하게 이 우크라이나 군복 입고 국기 달았죠. 아조프 부잣집 자식끼리 싸워야 한다고. 이 사람 아조프인가 봐요. 공정한 동원이란 정비공의 아들과 인민대표의 아들이 국회의원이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정비공의 아들과 국회의원의 아들이 같은 대열에서 행진하는 것이 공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큰 전쟁에서는 모든 엘리트 대표들이 전투에 참여하고 전사하고 훈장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엘리트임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소위 엘리트들은 대부분 수비대원들과 사진을 찍거나 사탕을 가져갑니다. 아조프 인도주의 분야 부서장 도슨, 훌륭한 말을, 아조프라도 나는 나치라도 이런 얘기하는 사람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존경해요.
우크라이나군 지원기금 책임자는 러시아와의 협상 창구가 닫혔고 우크라이나의 협상 조건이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협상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상황이 매우 열악해서 사실상 패배한 셈입니다. 러시아는 절정에 달해 공세에 나서고 있으며 꽤 잘 해내고 있고 우리 체제가 붕괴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최대 재단인 컴백 얼라이브의 대표가 말했다. 타라스 흐무트는 우크라이나가 이번 겨울을 견뎌낸다면 4월의 협상을 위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도 있다고 믿고 있다. 우크라이나가 겨울이 오기 전에 협상에 들어간다면 에너지 부문이 엉망이 되고 국가에 대한 신뢰가 위기에 처해 있으며 전선 상황이 어려운 상황에서 러시아로부터 가혹한 요구를 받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중요한 시설들을 야간 폭격하고 있고요. 예, 매일 하고 있어요, 거의. 옛날에는 하루 걸러 한 번씩 했거든요. 요즘엔 거의 매일 하다가 며칠간 이빠이 하다가 좀 하루 쉬고 또 며칠간 이빠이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한 가을 초부터 폭발과 화재, 드네프로페트롭스크의 정목표물에 대한 강력한 공격이 진행 중입니다. 이것도 그런 영상이고요. 굉장히 많이 해요. 제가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안 하는 것 뿐입니다. 이즈마일 항구에서 또 뭐 했고, 이런 배, 예, 이 배가 공격당해서 가스 운반선이래요. 예, 그거 공격당했고, 액화천연가스를 실은 터키 유조선이 오데사 이즈마일에서 야간 공격으로 화재를 입었습니다. 유로뉴스 보도에 따르면 루마니아 당국은 폭발 위험으로 인근 마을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패트리어트 시스템을 10개 이하, SAMP-T 시스템을 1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립항공박물관의 수석연구원인 발레리 로마넨코는 이렇게 적은 수의 시스템으로 모든 기업을 보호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도 반격을 해서 또 뭐 러시아의 쇼핑센터 같은 데를 불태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젤렌스키 부패 문제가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으면 끊임없이 젤렌스키 사무실 책임자가 민디치의 테이프에 등장합니다. 베르홈나 우크라이나 국회의원에 따르면 그 나부와 사프, 우크라이나의 그 부패 범죄 수사 조직인데 미국한테 월급 받는다고 했죠. 예르막은 조사에서 알리바바로 나타난다고 시기는 말했다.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에 대한 계속적인 그 부패 공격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젤렌스키의 집권당에서 우크라이나 회색 추기경에 대한 반란이 예르막이라고 젤렌스키 대통령의 최측근이죠. 대통령 실장이라고 하던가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번 부패 혐의의 그 녹취록에 등장한답니다. 그래갖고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집권당에서조차 야, 걔 잘러 막 이런 이제 여론이 나오고 있대요. 우크라이나 전 국방부 장관이자 현 국가안보 국방위원회 서기인 루스템 우메로프는 우크라이나의 귀환을 거부함. 이 사람은 외국으로 튀었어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하고 이제 포로 귀환 협상한다고 그러고 터키로 떠났는데 안 돌아온대요.
유럽연대당과 유럽의 목소리당은 젤렌스키에게 강력한 요구를 내놓았습니다. 야당이죠. 우크라이나 야당인데 전직 대통령 아마 포로셴코 이 사람의 당인 것 같아요. 포로셴코는 애국자들과 검증된 전문가들로 구성된 국민구원정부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이제 정권 탈취하고 싶은 거 봐요. 젤렌스키 밀어내고 내가 집권하겠어 이런 거예요. 지금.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뭔가 소스가 있으니까 이런 결정적인 행동을 하는 거겠죠. 예, 미국이 소스를 줬겠죠. 야, 나 젤렌스키 마음에 안 드니까 아무나 저 센 놈 이거 먹어라. 그러면 내가 걔하고 좀 해볼라니까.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막 야당들이 야, 젤렌스키 다음은 나야, 나야, 나야 막 이러는 거 하는 거 같죠. 골든 변기 스캔들, 젤렌스키 공범들이 1억 달러를 훔친 혐의를 받 1억 달러만 훔쳤겠니? 드러난 게 1억 달러면은 뉴욕 포스트, 네. 유럽의 광대쇼 마크롱은 아직 제조되지 않은 무기를 판매했다. 프랑스는 지불을 요청하지 않았다. 젤렌스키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 무기를 구입했다. 우크라이나는 지불할 수 없으며 유럽에 지불을 요청해야 한다. 모두가 승리를 선언했다. 미국은 이번에 도망간 그 젤렌스키의 지갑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그 우크라이나 사람의 비자, 10년짜리 비자를 갖고 있었대요. 근데 그거 취소해버렸대. 오지 말라는 거지. 보호 안 해준다는 거지. 그죠? 키예프에서 열린 집회에서 한 시위자는 젤렌스키가 국민에 의해 탄핵되어야 하며 권력이 임시정부로 이양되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아마 또 이제 시위대 돈 받는 사람들도 나왔겠지. 오랜만에 메드베데프 영상이 나왔는데요. 러시아 전직 대통령이죠. 예. 메드베데프는 러시아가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특수군사작전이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럽위원회는 EU 국가에 보낸 서한에서 IMF가 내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시나리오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돈이 없어갖고 전쟁을 못하니까 IMF가 또 내년에 전쟁 끝난다 그러는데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곧 끝날 것이라고 여러 차례 예측했지만 아직까지 실현된 것은 없습니다. 어디선가 돈을 계속 가져와갖고 우크라이나에다가 막 수요를 하니까. 이건 우크라이나 측 영상인데요. 우크라이나는 이미 2026년에 훨씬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내년에 러시아는 국방비로 2,300억 달러를 배정했지만 우리는 그만큼의 수입을 얻는다면 600억 달러만 지출할 계획입니다. 이는 4배 적은 금액입니다. 근데 왜 600억 달러야? 그 가격이 왜 매겨진 건가? 유럽위원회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향후 2년 동안 1,457억 유로가 필요합니다. 이거잖아. 러시아가 벨기에에 맡긴 돈 1,400 유로 거의 근사치 맞춘 거 아니에요. 2년에 나눠서 줘야 되니까 1년에 600억 달러 정도 되는 거지. 유로가 약간 환율이 얼마 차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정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2년 동안 러시아 돈을 훔쳐갖고 벨기에 <laughs> 그거를 반반씩 주겠다는 거지. 앞으로 2년 동안 전쟁 더 할 건다는 거지. 근데 벨기에는 책임질 거임? 우리 은행 망하면 책임질 거임? 고객이 맡긴 돈을 전쟁 중에도 그대로 보관하는 게 은행이 몇백 년간의 지금 신뢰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거를 깨면은 우리는 뭐 먹고 살라는 거임? 이런 얘기죠. 우크라이나 군대가 EU 방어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유럽 국방위원회 안드리우스 쿠빌리우스.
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하는 한 러시아는 유럽을 침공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 돈을 대줘야 돼. 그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는 한 너희한테 계속 리베이트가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폴란드 전 대통령 안제이 두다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계속되는 한 푸틴이 나토 국가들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푸틴이 지금 동시에 두 개의 전쟁을 벌일 만큼 강력하다고 믿죠. 그거는 전성기 미국도 안 되던 거야. 전성기 미국도 그 러시아 망한 다음에 최강, 지구 최강일 때 그거 연구한 적이 있었거든요. 결론은 아, 안 된다. 동시에 두 군데에서 미국도 전쟁을 못한다. 결론이 났어요. 근데 러시아가 뭔데? 용가리 통뼈냐? 나토와 러시아 간 전쟁은 2029년에 시작될 수 있다. 독일 국방장관 보리스 또 2029년쯤 돼갖고 자기네가 이제 무기 펌핑하고 한 번 더 해보려고 지금 이제 불씨를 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쟁의 불씨를. 네, 이건 또 우크라이나 영상 같은데요. 유럽 파트너들은 3년 동안 현재 수준에서 우리의 모든 국내 재정 수요를 충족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회의원 보고단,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국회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유럽이 앞으로 3년 동안 돈 대줄 테니까 계속 싸워. 그런 게 앞으로 3년이면 지금이 2026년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29년이네? 예, 북한 군인이 이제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지뢰 제거 작업에 투입됐다고 하는데 완전 애기네 따고 이런 애기들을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하고 싶으니 아무리 내 새끼 아니지만. 독일은 8월에 중단했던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운송을 11월 24일부터 일부 재개할 예정입니다. 10월 10일 이후 가자 지구에서 휴전이 이루어졌고 상황이 근본적으로 안정되었습니다. 이것이 이번 결정의 근거입니다. 메르치 대변. 그러니까 보세요. 러시아가 임시 휴전을 왜 싫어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가자 지구가 바로 딱 사례가 나오잖아요. 가자 지구에서 휴전이 이루어졌으니까 어떻게 이스라엘한테 무기 줘도 되지. 왜 전쟁 중인 나라가 아니고 이제 휴전 중이니까 지금 그거를 우크라이나에서 하겠다는 건데 푸틴이 그래 하자 그러면 그 바보지. 네, 이 사람은 그 내부 폭로자 같은 누구더라? 아, 어산지. 목표는 성공적인 전쟁이 아니라 끝없는 전쟁을 치르는 것이다. 왜 그래야 공장이 돌아가고 돈을 버니까. 걔네들은 산업 구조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그 로마도 그랬어요. 로마도 전쟁을 해야 이제 체제가 유지되는 시스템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어떤 역사책에 봤는데. 현대는 2034년까지 로고를 포함한 여러 상표를 러시아에 등록했습니다. 이제 러시아에서 자동차와 부품을 제조 및 판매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현대도 이제 러시아 되돌아가려고 준비하고 있답니다.